오늘 주신 말씀 마태복음 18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 복음서에는 교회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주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교회 비전을 주셨고, 오늘 본문 조금 앞에 17절에 보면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여기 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자체가 교회에 대한 중요한 사명과 책임을 말하는 것이죠. 교회는 중보기도하는 책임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은 합심하여 구하라 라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잘 아는 전도서 4장 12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지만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는 믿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같이 하시는 곳이기에 합심하여 기도하라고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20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뜻이죠. 두 번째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구하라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라는 곳은 다양한 지체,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성격 따라 합심할 수가 없고 개인적인 필요에 따라 합심할 수가 없습니다. 온 교회가 합심한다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 중심이 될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합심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스도 중심으로 구하라.
세 번째는 진정한 의미의 합심은 화평으로 구하라 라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오늘 본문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용서에 관한 말씀입니다. 70번씩 70번, 7번이라도 용서해 줄 것을 말씀하고 곧이어 이어지는 것이 1만 달란트와 100데나리온 받은 자 사이의 용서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5절에 보니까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 교회에는 중보기도의 책임과 사명이 있습니다. 합심하여 구하고 그리스도 중심으로 구하고 화평하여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책임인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 응답해 주시는 주님, 우리가 합심하여 그리스도 중심으로 화평을 통해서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